Overtime Anomaly. 체크되어 있지 않은 업무를 직접 처리해야 한다. 업무를 보는 동안 이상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이상현상 발생 시 벽에 있는 인터콤을 이용해 보고해야 한다. 잘못 보고할 경우 인터콤 재사용 대기 시간이 늘어난다. 날이 지날수록 업무량과 이상현상이 늘어난다. 이 행동을 반복하며 일주일을 버텨야 승격할 수 있다.
왜요? 뭐가요? 하지 마세요. 무서워. 나 여기 보고 있을 거야. 이거 어떻게 열어? 문 열기가 너무 빡세. 아! 아니야! Oh my god. 너무 어둡잖아. 너무 무서워서 중도 포기하셨다고요? 진짜? 그 정도야? 아니야! 방금 이거 움직였지? 그러면 이거 보고해야 되네. 아니야! 하지 마세요! 벌써 나오는 건 반칙이잖아요. 원래 첫째 날은 게임법상 나오면 안 된다고요. 이상현상 게임은.
Frank speaking. What's up?
물질 불안정.
Thanks. I'll take care of it.
프랭크가 오긴 오는 거임? 그래, 차라리 너라도 오면은 좋겠다. 나 건들지 마라. 아, 아니에요. <laughs> 켜주세요. 아니, 왜 안 켜져? 왜? 아, 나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신고한다. 경찰 부른다, 경찰. 뭐가 이렇게 많아. 무서워 죽겠는데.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이게 안... 됐어? 집에 어떻게 가요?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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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네, 출근했습니다.
Still hanging in there?
아니요, 버틸만 하지 않은데요?
I heard you told Frank about.
프랭크 와주세요. 서버실 D3 왼쪽, D2 오른쪽. 와, 이 수수께끼인데? 공포 게임이 아니라 퍼즐 게임이었나? 아! 하지마! 제발 하지마! 아, 이거 어떡해!
Frank speaking.
여기 혼자가 아니에요.
What's up? On my way.
살려주세요. 11, 700 쪽에서 가까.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이상해요. 헉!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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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여기 이상해. 문이 겁나 많이 열려있는데? 아, 누가 문을 자꾸 여는 거예요. 헉, 화장실 오늘 안 갔잖아, 화장실. 무섭게 사람 사진 해놓지 마. 풍경 사진 해놔, 풍경 사진. 여기 뭔가 흑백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현실 붕괴?
Understood.
아직 색깔이 없는데요? 빨리 프랭크 이상해.
Security speaking.
지각방해.
Copy that.
아, 됐다. 오늘은 4개네. 누가 이걸 4개나 붙여놓고 갔을까? 어? 나 왜 이래? 아, 싫어. 닫아. 됐다.
헉! 문이 열려, 문이 열려. 아하하하. 뭔가 온 거 같은데, 엘베 지금 와선 안 될 게 온 거 아니야, 지금? 이 시간에 누가 와? 열렸어, 엘베. 엘베 문이 열렸어. 퇴근하면 안 되겠지? 오늘 비트 순서 입력. 시작. 잘 봐야 돼. 여기, 우리, 아래, 여기. 어? 뭐야, 이거 틀리면 초기화 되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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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됐다. 아, 귀신! 아, 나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오, 봐봐. 거꾸로야, 거꾸로.
You must be joking.
아, 이거 CCTV 좀 봐봐. 이거 거꾸로 됐잖아, 이거 지금. 연차 써야 되나.
Hey, you're not pulling my leg with these reports, are you?
아니, 여기 귀신이 있다니까요, 귀신이?
You're thorough.
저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귀신이 방해한다니까요?
I'll give you that, but some of this stuff sounds...
아, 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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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확실하다. 이 회사 귀신 들렸어.
I'll take care of it.
Yeah?
헉, 시계 왜 이렇게 많아? 상상력이 아니라 현실이라니까요, 현실? 난이도 올라가서 더 있는 건가? 아! 괴물이 있어, 괴물! 실체가 있는 괴물이 있어. 이거 뗐어. 메모가 있나? 헉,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내가 추측하건대 시야 치직거리는 거, 아! 미쳤나봐! 살려주세요! 이거 지금 이거.
I'm all ears.
안 돼! 이 게임의 진짜 무서운 점은 죽으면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거임.
Say, I appreciate you staying late.
어머어머어머, 소리 너무 리얼해. 여러분 꼭 헤드셋을 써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여기 와 있는 것 같아. 엄마엄마엄마! 이상현상 발견, 이상현상 발견. 빠빠빠빠빠빠빠. 어허, 무서워. 아, 하지 마라. 어? 얘 문이 왜 열렸지? 아, 내가 열어놨었지? 새 걸로 넣어줘. 아, 됐다. 아, 이 소리가 제일 반가워. 집에 갈 수 있다. 조이에. 하지마! 불 꺼지는 것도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
Security speaking.
어, 너 지금 목소리 이상해. 어, 뭔가 이상해.
Frank speaking. What's up? Huh. I'll check it out.
어, 난 또 이상해. 아직 이상해. 돌아와.
Oh, give me a break, will you?
아니, 지금 나 이상한 상태라니까 왜 안 믿어주냐고.
헉! 어두워졌지?
Go for Frank. Thanks.
유령, 유령!
Let's hear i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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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걸 안 멈춰주네. 나 개발자 믿고서 눌렀는데. 도자. 아! 누가 있어?
Everything good?
목소리도 이상하게 들려, 프랭크 목소리도. 헉! 저거 안 없어지는데? 실체 침입이라고 해야 되나?
Just keep doing what you're doing.
아, 다행이다. 아, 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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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시간이 있을까? 나한테 시간이 있을까? 나한테 시간이 있을까? 저 정도면은 이 회사가 뭔가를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남은 뒷이름 프랭크 부탁한다.
Hey, come on in.
뭐지? 깬 건가?
It's been a rough week, but you managed to hold your ground when it counted.
아니요. 무섭긴 했는데
I never doubted your dedication.
별거 아니었습니다.
And as promised, we're moving forward with that promotion. Your hard work has opened a new door. Your future here is just beginning.
나 승진하는 건가? 오, 와, 깼습니다. 이제 무한 모드가 열렸네요. 그럼 이제 무한 모드를 안 하겠습니다.